파뿌리의 새로운 콘텐츠 진실 혹은 주작.
파뿌리 새로운 콘텐츠.
파뿌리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여러 개의 영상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중 진실을 찾아라.
과연 어떤 영상이 주작이고 어떤 영상이 진실일지 여러분들 맞힐 수 있을까?
파뿌리가 직접 수제로 준비한 주작 맛봐봐.
수제 주작.
내 녹화 버튼 안 눌렀다.
주작이다.
네, 주작이다.
<laughs>
이게 안 그랬으면 이렇게 외롭지 못해.
파뿌리의 진실 혹은 주작 지금 시작합니다.
자, 지금 제 앞에는 피자 한 판, 와퍼 2개, 라면 3그릇, 삼겹살 1인분, 고추바사삭 한 마리입니다. 혼자 먹기 힘들어 보일 수도 있지만 제가 다 먹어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는 가뿐하죠, 저한텐.
그냥 평소 식사입니다, 저거는.
<laughs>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 라면 불겠다. 어우, 와, 맛있겠다. 야, 이렇게 삼겹살을 올려서.
아유. 이거 한 개만 먹어도 돼요? 욕심. 에이?
이 모자랍니다.
아, 욕심 저거.
와, 피자. 여러분, 피자입니다, 피자. 큰일 났습니다. 라면 국물이 전부 다 죽었습니다.
살이 빠질 수가 없다니까.
아, 삼겹살 맛있네요. 삼겹살 맛있습니다. 대망의 고추바사삭. 오, 고추바사삭입니다. 소스에 찍어서. 닭다리살, 닭다리살. 햄버거 먹어보겠습니다. 햄버거.
드디어.
저거 하나에 1인분인데.
남들은 저걸로 둘이 갈라먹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 있나요?
와,
보통 한 입 먹어보라는데 진짜 대단하다, 노랭이.
제 얼굴만 하지 않나요?
주작이다 이거. 뭐 진짜 잘 먹긴 잘 먹는다. 늘 보는 거지만 놀랍다. 와, 진짜 잘 먹는다.
야, 다 먹었어?
와.
니 진짜 대단하다.
아, 뭐 요 정도 기본이지. 아, 이거 많이 먹으니까 또 디저트가 땡기네.
와, 뭐라고요?
야, 좀.
아, 다음엔 디저트 먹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이게 즉석 복권이라는 겁니다. 긁으면 돈이 나오는.
야.
파뿌리가 100만도 찍고 흙수저를 벗어났지만 돈에 대한 집착을 <laughs> 버리질 못했습니다. 더 일확천금을 벌고 싶어 결국 복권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무려 10만원치나 샀습니다.
와.
여기서 10만원만 나오면 본전이야. <laughs> 여기서 만약에 당첨이 되면 20억.
요거 5억, 합의 25억.
20억. 5억. 우리 이거 당첨돼가지고 강남에 빌딩 하나 세우자.
와!
파뿌리 사옥을 짓고 싶었는데 이런 방법이 있는 걸 나 왜 생각을 못했을까?
어?
왜?
2,000원!
와!
와!
Yes! 그치 그치. 오, 니 당첨이다.
1,000원! 1,000원!
오!
이거 당첨 아니다 이거.
뭔데?
어? 당첨됐다. 과연 2,000원!
와! 분위기 좋다. 오케이, 당첨 1,000원.
와.
아이고 감질나.
어? 잠깐만.
응?
저 긁어봐봐. 어, 진짜로 리얼로.
1.
오! 1억! 1억! 와!
진짜 1억.
야!
와!
헐!
와!
잠깐만.
와! 진짜. 와!
오!
오씨, 뭐 말해야 돼? 이제 어떻게 되는데 이거 당첨됐으면?
야, 이거 편의점에서 샀는데 편의점에서 이렇게 주는 거야?
다이어트 벌써 중간 점검이 되었습니다.
벌써?
근데 우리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열심히 하는데 다들 왜 티가 안 나는 것 같지?
아, 근데 난 좀 빠진 것 같지 않나? 난 약간 뭐 무슨 느낌?
느낌 왔어. 실패할 것 같은 느낌.
옷 갖고 있는 게 다 후드티 같은 거라서 그렇지 최근에 또 이제 또 깔쌈한 거 샀거든요. 그거 싹 입으면은 너희 근데 깜짝 놀랄걸.
깔쌈?
뭐 얼마나 대단한 걸 샀길래.
아, 나 진짜 간만에 아이돌이란 얘기 들었다니까.
아니 무슨
아, 이제
에이.
도라이 도라이.
도라이.
아, 기다려봐. 내 그 옷 한번 입고 올게.
아, 무슨 옷이길래?
아니 뭐 아이언맨 수트다 이거.
오, 뭔데?
뭐야?
강호야 맞나?
내가 맞지? 야, 아저씨 날개다.
아니, 9년생 된 것 같다.
와!
아, 그렇지.
어? 얼굴이 요만하다.
야, 최고의 소형 다이어트라더니. 아이씨, 나도 옷 갈아입으면 이렇게 보일라나?
형.
나도.
와.
어? 어? 야. 어? 노랭이야?
어?
진짜 노랭이야 이거?
아따, 다이어트 좀 세게 해가지고 뼈가 아프네.
와!
아, 그 노랭이 맞나?
야, 노랭이 맞나?
노래?
노랭이 맞다 이거.
노래 맞다.
야, 이거 맞네.
아, 이거 맞네. 사람이가 바뀌었대요.
야, 옷 하나로 이제 깔끔하나.
색깔 보면 노란색인데.
99년생인 것 같다.
아, 99년생 아니다. 노랭이 맞다, 내 노랭이 맞다.
머리까지 언제 볶았노?
오. 맞네, 맞네, 맞네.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살이 빠진 건데?
그러니까 이게 춤이 최고의 다이어트 아이가.
아,
맞네.
오, 오. 아니, 노래 이렇게 춤을 잘 췄나?
형 원래 춤 못 췄다 이거.
그러니까.
옷을 입으니까 이게.
와.
아, 형은 어떻게 뺐는데 그럼?
나도 춤으로 뺐지.
와, 강호이 몸친데?
아니, 이쪽 사람 나만 춤.
와. 와.
어? 어떤데? 내가 아이돌 같나?
어, 그래.
야, 아이돌 같다.
나도 아이돌 같나?
그래, 니도 아이돌이다.
야, 나도 아이돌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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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돌이다. 나도 아이돌이다!
오늘 아주 재밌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그 재밌는 것은 바로 브라질리언 왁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갑자기 왜 안 돼?
제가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괜찮아.
아,
깔쌈해.
아, 이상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 되게 아프다던데.
위에는 덥수룩, 밑에는 샤.
와.
사다리 게임을 통해서 한 명만 브라질리언 왁싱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아, 확률은 4분의 1인가?
어? 아니요, 5분의 1이지.
나도야!
원래 없으면 인정.
이 사실이 주작이면 좋겠다.
제가 한마디만 드리자면
아, 설정했다. 간다.
내가 그럼 이 노란색 캐릭터 하겠습니다.
물을 뿜는 고래를 하겠습니다.
뾰족뾰족한 파란 친구 하겠습니다.
빨간색 토끼를 하고 나머지 짱배가 하얀색 백구 하겠습니다.
아, 남은 거 하기 싫은데.
3번이 당첨이다. 간다!
어!
인생 당첨!
야, 이 말 같다
진짜라니까?
이게 주작이야. 이게 주작이야, 이거.
아니, 주작 아니야.
랜덤이었어.
아, 안 가. 내가 왜?
어머니. 어머니. 살려주세요.
아직 안 했어.
그래요?
야, 짱배 왔다! 짱배 왔다! 짱배 왔다!
짱배 왔나?
짱배 했나?
아,
했다 했다 했다.
바사라 이거.
벗겨드리라 빨리.
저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어.
그곳에 갔다 오면은 뭔가 겸손해집니다, 사람이.
오. 그 앞 뒤로 다 했나요?
아, 비가 깨끗한 짱배.
아, 파뿌리 상당한 중대 발표가 하나 있습니다. 아니, 언제 이렇게 말도 없이 우리 짜오가 쌍꺼풀 수술을 했습니다.
안 돼.
아, 짱배에 이어서 어떻게 니까지.
제가 짱배 눈을 보니까 부럽더라고. 너무 잘 됐어. 너무 잘 됐어. 내가 딴 데서 안 밝혔어. 딴 데 계속 선글라스 끼고 다녔어.
하지마!
여기서.
아, 근데 지금 옆에서 봤는데 붓기가 아직 좀 덜 빠졌어요.
아, 그러네.
부럽지만 벗어보겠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나도 주작 같아 이게.
아, 근데 진짜 말도 안 된다.
갑자기 하고 왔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오. 아.
아 근데 실제로 눈이 좀 이렇게 커지긴 했다.
돈 벌더니 얼굴부터 고치네.
아.
예, 이 사람이 태클을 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시청자들 안 믿는다. 이거 주작이다. 이거 너무.
근데 3주간 사람이 없어졌다가 등장했는데 어떡해?
야, 그럼 니 눈도 주작이가. 어?
주작 의혹?
아, 배부르다.
안 된다. 그래도 좀 더 먹어도.
야, 먹어라. 이거.
빨리 와서 보라. 배부르다.
이건 내 거다.
난.
아유, 잘 먹네. 존나 맛있다. 아이, 누구 이거? 누가 이렇게 남겨놨노? 아이.
강호이가 그랬다. 강호이가.
와, 진짜 잘 먹는다.
야, 다 먹었어?
아.
와! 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1,000원입니다, 1,000원. 자, 10만 원 투자해서 39,000원 회수했습니다. 남은 그 금액은 또 국가에서 세금으로 <laughs> 잘 써주시고, 복권은 제 재미로만 4억을 지으려면 우리가 열심히. <laughs> 파뿌리 1억 당첨 주작!
이제 진실을 드러낼 때가 됐군요.
이분들은 강호이와 노랭이가 아닙니다.
와, 정말
이걸 설마 진짜로 믿으려니 그게 좀 심각한 게 아닐까.
정말 놀랍다.
얘들아 나와라.
끝났나?
아, 달라 너무.
와, 이거 뭐야 이거?
공개 처형이잖아. 요 두 분은 아스트로의 요번에 유닛 진진 라키입니다.
두 번째 출격으로 나서게 된 진진 라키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진진 형이고 제가 라키입니다.
와우.
네.
이제 신년부터 팬들과 대한민국 가요계를 한번 박살내기 위해서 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 파뿌리를 또 찾아주시게 되었습니다.
네.
요번은 좀 약간 앨범 어떤 느낌이죠?
이번에 앨범은 Restore라는 앨범이에요. 그래서 사실 너무 힘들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힘드니까.
그렇죠. 이걸 좀 회복하고 싶다.
타이틀곡은 이제 숨 좀 쉬자라는 건데 다 마스크 끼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리고 되게 바쁘게 살아가고 약간 숨 좀 쉬면 살아가자라는 약간 신나는 곡이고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센스! 와, 센스!
아, 진진라키 깔끔하게 한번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따 춥다. 아이고 춥네. 아이고 추워.
진진 라키.
여러분들 놀라셨죠? 사실 이거 주작입니다.
뺄게요.
으악! 사실 주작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걸린 거예요. <laughs>
그 앞 뒤로 다 했나요?
여기도 했습니다.
진짜?
그럼 여기는 한번 살짝. 아! 깨끗해. 주작이 아니었습니다. 무슨 진짜 했나?
밝히겠습니다.
오! 수술 내역을.
어? 눈 위에 뭐가 붙어있다?
뭐 어떻게 한 건데?
짜오 눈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애들이 침착맨이라고 하더라고.
아, 진짜 닮았더라고 진짜.
실제로 성형할 생각은 없는 건가요?
아, 저는 부모님이 주신 아무것도 안 합니다.
와, 그럼 우린 뭐 하더라?
우리 불효자가 페르나가.
근데 실은 여기서 밝히자 짱배도 주작입니다. 때라죠.
아, 나 실은 다 맞잖아.
똑같다 야.
아니야. 나 쌍꺼풀 했다. 아니, 쌍꺼풀 아니죠. 눈매 교정했다고. 나 수술했다고.